네, 락앤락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월봉입니다. 월봉. 네, 월봉인데, 예전에 네, 뭐 따로 그 경제TV, 네, 방송할 때, 여기서 그 굉장히 그 추천을 많이 했었어요. 네, 그래서 추천을 개인적으로, 네, 많이 했었고, 3만원대까지, 네, 올라간 종목이었습니다. 네, 2017년도 12월달, 네, 고점 만들고, 그동안 많이 좀 밀렸죠. 네, 중국 영향을 좀 많이 받았고, 네. 자, 굉장히 좀 많이 빠진 모습 볼 수가 있겠죠. 최근에 그 기관에서, 네, 연일 지금 매도를 하고 있어요. 네, 지금 기존에 이 들고 계신 주주분들, 네, 굉장히 지금 힘드실 텐데, 자, 어쨌든, 네, 한번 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이 월봉 기준으로 이 작년, 네, 이 3월 달에 저점 찍고 반등이 좀 일부 나오면서 이 10,000원, 15,000원대까지 갔다가, 네, 지금 다시 기관의 이 폭탄 매도로 지금 연일 좀 빠지고 있죠. 네. 자, 어쨌든 지금 중요한 것은 이 월봉 기준으로, 네, 지금 10,000원 쪽에, 예, 10,000원에 지금 지지대가 지금 형성이 있어요. 네, 지지대가 있습니다. 네, 어쨌든 요게 지금 과연 네, 이런 반등의 모습이 나올 것이냐, 네, N자형 상승 패턴의 이 반등이 나올 것이냐, 지금 굉장히 노심초사 걱정이 많으시리라 생각이 듭니다. 자, 어쨌든 지금 매출은 굉장히 괜찮잖아요. 네, 지금 락앤락 이 주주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. 네, 지금 매출은 굉장히 지금 양호해요. 지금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지금 연간 계획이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지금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, 이 매출액도 지금, 네, 지금 지속해서 지금 늘어나고 있잖아요. 지금, 예, 작년 대비 모든 게 네, 뛰어넘는, 네, 뭐 큰 폭의 상승보다는, 네, 어쨌든, 네, 5천억 이상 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게 없다. 네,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어쨌든 일봉으로 다시 넘어와서요. 네, 지금 이 기관의 이 연일 폭탄세, 네, 굉장히 좀 짜증이 나셨죠. 그죠? 네, 뭐 12,000원대에서 줄줄줄 빠져서 이거 10,000원 빠지는 거 아닌가. 네, 굉장히 그 노심초사 걱정을 하셨을 텐데, 다행히도, 네, 10월 달에 네, 요거 만들어 놓고 지금 슬쩍슬쩍, 네, 반등이 좀 나오고 있죠. 10월 13일 저점 딱 찍어 놓고, 네, 걱정이 많으시리라 생각이 듭니다. 자, 어쨌든 개인적인 주관입니다만은, 예, 개인적인 견해입니다만은 10,000원은 깨지 않을 것이다. 네, 10,000원은 깨지 않고, 매출도 괜찮은데 왜 깨느냐, 네, 그죠? 네, 공교롭게도 기관은 나가는데 외인은 들어온다. 그죠? 네, 외인은 지속해서 들어오고 있다. 그래서 10,000원은 깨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게 저의 입장입니다. 예, 10,000원은 깨지 않고 반등 나올 것이다. 그죠? 이런 식으로.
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월봉 기준으로, 네, 그래도 뭐 3만원대까지 간 주식이에요. 예, 그러니까 지금은 이 락앤락 관심 있으신 분들은, 네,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절호의 기회다. 네, 절호의 기회일 수가 있나. 예전에 한 6년 전에, 네, 추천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13,000원, 네, 매집할 때 같이 그 세력들하고 매집을 같이 시켰죠. 네, 같이 세력 매집을 같이, 네, 회원분들께 같이 매집을 시키면서, 네, 3만원 이상에서 다 매도를 던진 그런 종목. 네, 오랜만에 차트를 돌려보는데, 기억이 나네요 지금. 네, 어쨌든 신규 입성하시는 분들은, 네, 10,000원을 마지노선으로 잡고 잘 보유를 하시면은 좋은 성과가 있을 가능성, 그죠? 네. 딱 보니까는 지금 괜찮은 가격대네요. 네, 괜찮은 가격대. 이 정도. 최하 그래도 뭐 2만원은, 네, 반등이 본격적으로 나면은 최하 2만원, 네, 뭐 만원 후반대 2만원까지는 충분히 승산 가능하다. 네, 왜냐, 매출이 받쳐주기 때문에, 그죠? 네, 그러니까 기존에 보유하신 분들도 뭐 믿고 기다리시면은 좋은 성과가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. 네, 어쨌든 그 위에서 많이 그 가격대가 뭐 20층 이상, 네, 이신 분들은, 네, 어쨌든 단가를 낮추는 계기가 되는 구간 가격대가 아닌가, 예, 싶습니다. 네, 충분히 가능하리라 생각이 좀 들고 있고요. 자, 지금 뭐 일단 중요한 것은 21선 돌파죠. 그죠? 네, 21선 돌파돼서 이 안착을 좀 시켜놓는, 네, 그런 작업이, 네, 조만간 나오지 않겠느냐. 네, 조만간. 네, 지금 뭐 미국 증시 굉장히 양호하고, 그죠? 네, 조만간 갈 것이다. 네, 조만간 이런 거, 네, 잘 참고를 하시면서 기존에 보유하신 분들은, 네, 이 매수 단가를 낮추는 계기, 네, 그 가격대, 네, 형성이 좀 되어 있을 것이다 라고 좀 예상이 됩니다. 일단 중요한 것은 22선 돌파예요. 22선 돌파. 네, 조만간 나옵니다.